국립현대미술관서울 민속박물관 맞은편에 있습니다. 가우라, 페투니아, 안젤로니아 등이 정말 예쁘게 피었습니다. 이 작품은 헤일로의 감자앤칩스라는 작품인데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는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해요. 맞은편에 경복궁이 보이고요. 저 작품 뒤쪽에 꽃밭이 있습니다. 백일홍, 유홍초, 메밀꽃, 털여뀌, 채송화, 버베나, 메꽃, 코스모스, 맥문동, 펜타스, 일일초, 멜람포디움, 안젤로니아, 아메리칸블루, 벌개미취, 란타나, 톱풀, 붓들레아.